안녕하세요, 하빠티비입니다. 오늘은 초대 손님이 있습니다. 바로 제 옆에 보시다시피 아주 유명하신 분이죠. 저희 스승님인데 인사 한 번만 해주세요.
아, 뭘 스승이에요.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네, 그래서 오늘 저희 스승님과 같이 여기가 어디냐면 드래곤시티, 용산에 있는 드래곤시티에 왔어요.
우파티비의 한수훈입니다. 여기 유명한 분이 살죠?
아, 도끼님?
아, 지금 이제 이사 가셨는데 살았죠.
네, 그쵸, 그쵸. 사셨었죠?
여기 처음 오신 거 아니에요?
네, 저는 여기 처음 왔어요.
예, 예전에 연말 파티 한다고 이쪽에 왔었는데, 예, 되게 좋은, 좋은 곳이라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오신 적 있으세요?
근데 여기 오늘 뭐 하러 온 거예요?
역시
근데 여기가 뭐, 음.
여기 오늘 온 이유는 이제 롯데에서 행사를 합니다. 여기서 롯데에서 무슨 행사를 하냐, 이제 에비뉴엘에서 이제 고객들을 몇 분 초대해갖고 뭐 디너 파티도 하고 공연도 하고 그리고 이제 럭키 드로우 행사도 한다고 하니까 이제 제가 우파님을 초대해서 같이 오게 됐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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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저는 여기의 목적은 처음부터까지 밥 먹는 거와 상품이기 때문에 <laughs> 과연 꼭 상품을 타갈 수 있는지 한번 기대 한번 해봐도 될까요?
그쵸, 그게 중요한 거죠. 저도 그게 목적입니다.
중요하죠. 한번 그러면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더 시트가 함께 준비되어 있습니다. 구매를 하고자 하시는 상품에 체크해 주시면.
지금 럭키 드로우 행사에 응모를 했습니다. 제 번호는 이십이. 네, 상품은 뭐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고디바 초콜릿, 샤넬, 오, 반가운 게 있어요. 나이키 에어맥스 구십. 이런 거 뭐 당첨이 돼본 적은 없지만 항상 그렇잖아요. 내가 될 것 같은 느낌, 그런 느낌을 갖고 항상 응모를 하게 되죠. 형 혹시 당첨 기대하고 있어요?
당연히 당첨 일 등은, 일 등은 접니다.
와, 우파님이 지금 일 등 노리고 있는데 그럼 저는 이 등 노려보겠습니다. 이제 패션쇼가 시작하니까 내려가서 패션쇼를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쇼가 끝났습니다. 네, 저는 그래도 좀 흥미있게 봤는데 같이 온 우파 형은 너무 지루해 하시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형, 형은 좀 패션 쪽에 관심이 별로 없다 보니까. 네. 근데 이제 뭐 나름 그냥 재미있게 본 것 같고, 이제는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디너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즐거운 시간 되시고 계십니까? 보너스 시트를 작성하신 고객님께서는 삼십 인치 프라이드 시즌에 제출하시면 럭키 드로우 응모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초대해주신 분께서 어, 원래는 이 행사에 뭐랄까 행사 같은 거 참여를 하면은 고디바를 주는 코너가 있었거든요.
럭키 드로우는 십사 월 여덟 시 사십 분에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또 행사 속의 행사라고 뭐라고 말을 해야 되지?
고객님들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막 포토존에서 사진 찍고 막 이것저것 응모를 하면은 고디바 초콜릿 주는 어, 이벤트가 있었는데 저는 안 했거든요.
감사합니다.
근데 이제 저 초대해주신 담당자분께서 어, 따로 챙겨주셨습니다. 드디어 식전 빵이 나왔습니다. 식전 빵. 네, 현섭씨. 엄청 엄청 열심히 먹었어요. 이렇게 와인도 주시는데 저는 술을 먹질 않아서 예, 와인은 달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음, 향을 맡아봤는데 그냥 레드 와인 잘 몰라요 사실. 이제 스-, 스프가 나왔는데 아, 음식을 너무 천천히 줘요. 좀 성격 급한 사람들은 안 맞는 스타일.
스프에서, 그냥 스프에서 요구르트 맛이 나는데? 뭔가 스프가 뜨겁지 않고 일단 차가워요. 차가운데 맛이 좀 재밌네. 음, 아이스크림이구나. 이게 아이스크림이야? 네, 그래서 요구르트 맛이 나는 거였어요. 형 이따 수원 가서 뼈해장국 먹는 거 아니죠?
어우, 내 스타일이 아니야.
<laughs> 왠지 오빠 형 또 수원 가서 혼자 감자탕 드실 것 같은데. <laughs>
드디어 메인이 나왔습니다. 보니까 랍스터, 응, 랍스터 리조또예요. 오, 맛있겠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게 김치. 김치가 지금 간절하게 필요해요. 너무 느끼해.
폴킴이 왔네요. 드디어 메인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채끝 등심, 채끝 등심 스테이크고 지금 폴킴이 노래하고 있네요. 하지만 제 관심은 띠리리 스테이크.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크를 가져가셨어.
드리려고 합니다.
채끝이랑 등심 무슨 차이냐?
어, 트로피 바로 앞전에 나왔던 곡이고요.
등심 끝부분에 있는 살을 채끝이라고 해요.
너를 만나라는 곡이에요. 음, 뭔가 계속 머릿속에서 생각하시면서 곡을 끝까지 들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등심보다는 기름이 훨씬 적어요. 근데 기름이 적은 만큼 좀 뻣뻣해요, 등심보다는.
너를 만나 들려드릴게요.
드디어 마지막 디저트가 나왔습니다.
에스브이에 별 생각이 없습니다.
이 디저트 이름은 Flaming Alaska라고, 불타는 알라스카라고 하네요.
저희 핫바티비는 열심히 밥
형 맛있는데? 음. 응. 이게 나온 것 중에 제일 맛있어요. 내가 먹고 있잖아. 다른 거 다 남겼는데.
샤넬 립스틱 세트입니다. 저도 갖고 싶은데요. 많은 여성분들이 탐낼 것 같으신데 어, 샤넬 립스틱 세트는
드디어 이제 행사가 끝이 났습니다. 마지막까지 이제 럭키 드로우를 기대하면서 행사를 봤는데 역시나 운이 없습니다. 저는 탈락을 했고요. 제 옆에 있는 이제 우파 형도 탈락했습니다.
같이 망했어요?
네, 우리 둘 다 폭망, 폭망.
캐망.
<laughs> 그래서 이제 또 마지막에 또 상품을 줬는데 보니까 뭐 화장품, 다 화장품이야.
망했어요?
뭐 에스케이투, 뭐 그리고 뭐 시슬리, 뭐 불가리 이런 화장품을 많이 챙겨주셨는데 뭐 제 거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롯데 에비뉴에서 초대를 해주셔서 밥도 맛있게 먹고, 그리고 폴킴 공연도 보고, 그리고 우파 형이랑 즐겁게 놀다 갑니다. 여러분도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되세요.